이제 다시 찍어 도다리네요. 우럭이랑 이제 소라 뭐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. 네. 안녕하세요. 낚시꾼 수산입니다. 네. 예, 설날이죠. 이제 설날 연휴 이제 끝날까지 하고 이제 그 이후로 저도 이제 쉬었습니다. 쉬고 이번에 요번 이제 토요일날, 엊그제 토요일날 한번 나와보고 그 다음에 다시 오늘 또 나왔습니다. 이제 정상적으로 컨디션 조절을 좀 하려고 이제 나왔습니다. 뭐 이렇게 물건이 없는 건 알고 있었어요. 보통 이제 바닷가 풍습이 이제 배들이 설날이 조금이죠. 그리고 다음 이제 조금까지 거의 한 달 가까이를 쉬어갑니다. 네. 보름까지, 정월 대보름까지 보통 쉬어가기 때문에 이제 그걸 알기 때문에 저희 같은 이제 저 같은 이제 자연산만 이제 전문으로 하는 이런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같이 쉬어가요. 시장도 같이 쉬어요. 그러면 경매도 같이 쉬기 때문에 뭐 양식으로 회 썰업 하시는 분들은 쭉 하시겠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뭐 아예 건들진 않으니까요. 같이 쉬어가는 겁니다. 그래서 1년에 한 번 저도 이렇게 크게 쉬어요. 일주일 정도 이제 쉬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컨디션 조절하려고 나왔습니다. 오늘 또 배들이 보면 조금 뭐 이제 조업을 살살 시작하시는 것 같은데요. 저번 주까지 바람이 너무 심했습니다. 뭐 논에 바람에 풍랑주의보에 계속 주의보였어요. 하루 걸러 계속 주의보에 날씨도 엄청 영하 날씨로 쭉쭉 떨어졌죠. 겨울에 또 조업이 더 안 되기 때문에. 와, 낙지를 잡아오셨네요. 요건 대낙지 정도 사이즈네요. 그래도 이렇게 조업이 안 되는데도 이렇게 잡아오셨네요. 네. 안녕하세요.
낚시는 내일 많이 들어.
요 배가 조금 들어온 것 같네요. 여기 요 앞에 배 하나 딱 배 두 개 정도 들어온 것 같습니다. 네, 조그만 배죠. 소형 어선들 3톤 4톤짜리들 낙지배 하나, 그리고 여기 앞에 도다리 아까 조금 있었죠. 우럭 조금이라 그렇게 해서 경매는 이제 5분도 안 돼서 끝날 것 같습니다. 오늘부터 날씨가 조금 풀리면서 이제 배들이 좀 다시 조업을 시작한다고 합니다. 이렇게 한번 배들은 이제 한 달 정도, 큰 배들은 한 달 정도 쉬어가죠. 이렇게 한 달 정도 쉬어가면 또 이제 다시 정상 이제 조업까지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려요. 그래서 2월 한 중순 좀 넘어야 정상적으로 이제 경매장도 같이 돌아갑니다. 저도 사실은 컨디션 조절하려고 나왔습니다. 근데 저희 같은 사람들은 이제 바다에 기대어 살기 때문에 이제 어쩔 수 없는 이제 선택입니다. 돈을 뭐 벌고 싶어도 경매도 없고 뭐 물건도 없으니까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같이 조금 더 쉬어가는 겁니다. 저도 이제 수족관에 물이 이제 바닷물도 안 받아놨고 해서 이제 천천히 준비해 보려 합니다. 다시 2월, 3월 되면 다시 바빠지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조금 이제 물건들이 좀 양이 적어도 조금 이해를 좀 부탁드립니다. 날씨가 아직까지도 많이 춥습니다. 모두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낚시꾼 수산이었습니다.